예! 그럼 되겠다.
일단 단주 누나가 맞아요.
아, 나는 아니 나는 짠으로.
죽었잖아요.
근데 왜 자영이 솔빈 언니 따라다니다가 안 따라다녀?
근데 벌써 식당을 갔다는 게 말이 안 돼.
왜 안 돼?
여기 평균 나이 몇이에요?
안녕하세요. 30.5세 빅민입니다.
빅민 죽여버리겠다.
왜 공개되냐 이거?
와, 너무 오랜만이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맨 피면은 느낌표 나오는구나. 아, 어몽어스 너무 오랜만이라서. 됐니? 랄랄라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몽어스. 뭐야, 여기 왜 닫혔어? 설마 시체가... 어!
어허.
어딥니까? 어딥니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여기 전기실이고요.
제가 봤어요. 제가 방금 갔다 왔었는데 주황하고 흰색하고 같이 있었거든요.
어? 네.
아닌데요?
맞는데요. <laughs> 주황하고 흰색하고.
아니 죄송한데 저 식당이에요.
어? 벤트 타고 왔구나.
벤트 타고.
근데 그 방금 있었던 거죠, 짜누님?
네네네.
근데 제가 전기실에 들어갔을 때 코시가 있었거든요.
그럼 맞아.
근데 코시가 있는 위치에서 시체가 보일 수 있는 각도인데 이렇게 망설이듯이 내가 들어가는 걸 보고서
아니요. 그거는 아니요 진짜.
자,
근데
근데 이거 확실해요. 일단 단주 누나가 맞아요. 주황이 무조건 확실해 이거.
아니 왜 확실해? 아, 나는 아니 나는 짜는.
죽었잖아요.
근데 왜 자영이 솔빈 언니 따라다니다가 안 따라다녔어?
뭐야, 제가 전기실 들어가기 전에 그 자영님이 전기실 문 앞에서 저 관음했거든요. 그 벽 뒤에서.
어?
그 내 뒤로 태경님 지나가고 그랬어.
자, 잠깐만요 여러분. 고령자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조용히 해.
제가 코시님 확시 미션 하는 거 봤습니다.
예.
코시님은 확시입니다.
저 확시예요.
근데 제가 여기 앞에서 본 게 그 자영님하고 쁘허 누나인데.
응.
그리고 그 제가 가기 전에 문이 닫혀 있었어요.
아, 거기가 닫혀 있었어?
네, 문이 닫혀 있었고
문 닫혀 있었어. 그 왼쪽에서 오는 곳에서 문이 닫혀 있었어.
문 열려서 들어가니까 그 살자영혼님이 그 전기실 왼쪽 벽 쪽에서 그 뒤에 숨어가지고 절 관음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시체 있을 것 같다 이러고 들어갔는데
코시님 잠깐만요. 관음이요?
예.
관음이요?
벽 뒤에서 저 훔쳐봤잖아요.
일단 단주 누나 죽여야 돼요. 아니면 저 죽이세요. 진짜로.
아니 나 진짜 너무 아니 헤이 진정. 일단 진정해봐.
무슨 누나 목소리 이거야.
진짜. 진짜 아니 잠시만요. 제가 너무 억울해서 그래요.
단자.
진짜.
근데 벌써 식당을 갔다는 게 말이 안 돼.
왜 안 돼?
그나마 가려면은 그 오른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야 되는데.
전기실에 없었는데 왜 말이 안 되냐고.
너 전기실이었다며.
내가 언제 나 식당에 있었다 그랬잖아.
아 모르겠다.
민심이 떡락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다들 의무실로 와주세요.
민심이 떡락하고 있어요.
의무실로. 의무실로 와주세요.
아, 망했네 진짜.
태경아!
받아들여라.
태경아! <laughs> 저 스토킹하다 아까부터.
개못해!
받아들여라.
단지 개못해! 오, 무서운 사람, 무서운 사람, 무서운 사람. 전기실 문이 닫힌 게 너무 불길했어.
제가 코시님 확시 미션 하는 거 봤습니다.
일단 백민님은 내 저거를 밝혀줘서 시민인 것 같긴 해.
너니?
빅민님. 빅민님이죠?
누가 중요? 저요?
아니세요?
저 아닌데?
아니 내가 impostor가 저거 사보타지 건 거 풀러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게 쁘허 누나랑 빅민님 여기서 같이 있었던 거 봤는데 그 자리에 쁘허 누나가 죽어있는데?
아니에요. 저 아니.
시체 어디 있었어요? 시체 어디 있었어요?
시체 여기 그 창고인가? 그 창고 쓰레기 버린 쪽 있잖아요. 거긴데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여기서 빅민님하고 그 쁘허 누나 같이 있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사보타지 저거 해제하러 간 거거든요?
아니에요.
아하.
근데 사보타지 해제하고 다시 왔는데 쁘허 누나 시체가 있었어요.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그거 모함이에요.
에?
맞는 것 같은데요.
아까 확실하고 빅민님이 저 확실하고 분명히 말하셨는데 모함이라고 하면
잠깐만. 나만 저거라 그랬죠. 오케이. 다 따라와요. 다 따라와서 나 아니면 죽여.
어? 뭔가 좀 당당한데?
대신 나 확시면 코시님 죽여.
아니 나도 확신데 날 왜 죽여요?
의심만 하시는 거지.
코시 오빠 확신데 왜 코시 오빠를 죽여요? 빅민.
왜냐면
확시 세 명이야.
미친 시민이기 때문이지. 어? 내가 만약에 시민이 확실하다면은 저분이 이제 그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거야. 이게 토할 수 있어.
코시 오빠 보고 확실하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코시님 확시 미션 하는 거 봤습니다.
예.
코시님은 확시입니다.
저 확시예요.
논리가 정말 이상하군. 그냥 지금 없애버려야겠구만.
안 되겠다 이건.
어차피 빅민을 보내자.
여러분들 이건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편.
그냥 없애버립시다.
논리가 이상합니다.
딱 봐도 조용이야.
한 명 더 데려갈 수 있어.
뭐야?
예.
아, 야, 꽝이야. 잘 봐줘서 고마워.
뭐야, 다 잡으셨어 혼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